네. 나만 모르는 건가 이거? 원래 있어요? 말씀하시죠, 회장님.
여기서 끝난 게 아닌데 더 보여줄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또요?
네.
또!
자, 음악 넣어주세요.
제가 크게 읽어요?
기다려, 들면.
당신이 좋습니다. 해맑은 웃음과 따스한 눈빛. 당신의 모든 것들이 좋습니다. 때로는 뒤에 감춰진 아픔이 있다 해도 그래서 가끔 훌쩍 떠나버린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언제나 당신 편인 우리가 있다는 것, 그것만은 잊지 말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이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또 있어요? 영어네. 자, Happy birthday to you. 감사합니다. 여기 막 틀리고 그랬는데. 자, 저도 읽어드릴게요. 고마워요. Dear, 우리 이분이들. 안녕, 호영입니다. 사실은 당이라고 썼습니다. 우선 호영이 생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전에도 여러분들과 생일 잔치를 했었는데 오늘따라 더 긴장되고 떨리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자, 오늘 호영이 생일 파티입니다. 신나게 그리고 재밌게 우리 함께 놀아요. <laughs> 대답 소리가. 그리고 항상 호영이는 여러분들 덕분에 힘들 때나 괴로울 때도 웃을 수 있고 열심히 할 수 있는 거 알죠? 우리 멤버들 그리고 호영이 여러분들의 사랑에 항상 기쁘게 지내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우리도 늘 열심히 하고 발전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우리 언제나 함께하는 그런 멋진 G.O.D 그리고 팬 되자고요. 아자아자. 여러분들 쑥스럽지만 사랑해요. 마지막까지 이쁜이들과 호영이가 함께하는 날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어떻게 이게 제가 직접 쓴 거라서 다는 이 편지를 다 드리지 못하겠지만 제 마음만은 정말로 이게 하나씩 일일이 다 써서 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예? 그럴까요?
이거 어떻게 들어요? 와, 제가 힘들다. 잘 시켜주세요. 그동안 수다 틀렸거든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기 다들 자, 악수. 같이 볼까요? 네. 자, 그러면은 악수는 안 되고, 자, 손을 한번 쭉 펴고 자, 손을 쭉 펴고. 자, 엉덩이 잠시만요. 앞에 있는 분들은, 자, 앞에 있는 분들은 자, 치워줍니다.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들고, 돌고 가자. 자, 우리 고마워요. 다시 한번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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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